관장님, 아트코리아방송 With Artists 팔 회를 맞이했는데요. 오늘 작가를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With Artists 벌써 팔 회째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작가는 여류 우리 추상화가 일 세대라고 할 수 있는 이성자 선생님입니다. 이성자 선생님 천구백십팔 년 이렇게 진주 태생으로 활동을 시작을 해서 나중에 그분이 이렇게 프랑스에서 정착해서 많은 활동을 하셨죠. 그러다가 구십일 세인 이천구 년에 타계를 했습니다. 이성자 선생님의 또 하나의 이야기는 이렇게 작가들이 이렇게 생존해 있다가 타계를 하게 되면 좀 뭐 잊혀지고 자꾸 묻혀지는데, 이성자 선생님은 오히려 사후에 더 어떤 미술사적인 관심 또 이런 평가에 의해서 선생님의 작품 세계가 더 높아진다, 이런 거를 제가 이렇게 직접 느끼고 그런 거를 보아왔습니다. 사실 그 한국전쟁 이후에 어떤 여성으로서 이렇게 프랑스 유학을 떠난다는 거는 굉장히 어려웠었죠. 근데 일찍이 이제 프랑스를 떠나갔고요. 그 선생님에 대해서 또 얘기하고 싶은 거는, 선생님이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가 네 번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 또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팔십팔 년, 그리고 그 이천십팔 년에 이제 선생님 탄생 백 주년에서 네 번의 전시가 열렸어요. 근데 국립현대미술관에서 한 작가가 이렇게 네 번씩을 초대전을 받았다는 거, 그 자체만으로도 작가에게는 굉장히 큰 영광이었었고요. 그래서 이거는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어떤 평가를 받았다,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이천십팔 년에 그 국립현대미술관 이성자 선생님 전시에 대한 기자간담회를 할 때, 어, 저는 그 전시가 네 번 이루어진 걸로 알고 있었는데, 그때 이제 담당 큐레이터가 세 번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게 네 번이 아니냐 이렇게 <laughs> 좀 질문을 했더니, 거기에서 답변은 천구백칠십 년에 열렸던 거, 이게 지금 제가 자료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그때 그 담당 학예사 얘기는 이 천구백칠십 년에 열렸던 거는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열리긴 했지만 그 주체가 뭐 조선일보사고 주한 프랑스 대사관이었었다. 그래서 그건 일종의 뭐 대관이라고 해야 될까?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횟수를 낳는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게 뭐 네 번 어쨌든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전시가 이루어졌다는 것만으로도 다른 작가와 차별화되는 <laughs> 이런 얘기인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 선생님에 대한 거는 그 사후에도 계속적인 이런 평가나 연구에 의해서 정말 많은 이런 작품집이나 이런 거가 나와가지고 선생님에 대한 어떤 연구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후학들이 공부하는데 굉장히 좋은 그런 것이 되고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는 이건 이제 프랑스 쪽에서 나온 이성자 선생님의 화집이에요. 근데 이런 것이 한두 권이 아니고 또 굉장히 많은 이런 화집들이 나와서 저희가 다 여기 뭐 보여드릴 수도 없어요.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그런 자료로만 하더라도 다른 작가하고 차별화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선생님은 그 유화에만 그친 게 아니라 또 판화를 굉장히 일찍 시작했고 판화 작품을 해서 판화에도 굉장히 좋은 작품을 많이 남겼습니다. 그래서 그 영역도 나중에는 뭐 도자에 대한 이런 것도 발표를 했었기도 하고, 그래서 선생님의 그 작품의 스펙트럼도 굉장히 넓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 자체가 지금 완전히 선생님의 그 판화집이에요. 그래서 판화집으로도 이렇게 지금 만들어서 이렇게 판화집이 나왔죠. 그리고 선생님은 그 이성자 기념사업회라고 해가지고 조직이 돼서 선생님의 그 까탈로그 레존의 준비를 위해서 이런 이제 작품집도 많이 만들고 있죠. 그래서 이거는 지금 마로니에 북스에서 나온 선생님의 작품집이죠. 그러면 천구백십팔 년에서부터 이천구 년까지 선생님의 어떤 대표적인 작품을 망라해서 보여주는 이런 화집이죠. 그래서 이런 화집이 나오면서 여기에 이제 웬만한 작품들이 다 뭐 수록이 됐죠. 그래서 이제 선생님의 처음에 이런 작품들은 약간 뭐 반구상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선생님의 작품이 이렇게 시작이 됐습니다. 그리고 일찍이 육십 년대 프랑스의 화랑의 어떤 이런 초대를 받아서 전시를 하고 이랬던 걸로도 선생님은 굉장히 이런 작품 활동을 왕성하게 했었었죠. 그래서 여기 또 하나는 선생님에 대한 이런 연구가 화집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심홍록 선생이라고요. 프랑스에서 활동하고 있는 미술평론가죠. 그분이 지금 이성자의 미술 음과 양이 흐르는 은하수 이런 주제로 해서 선생님의 이 작품 세계를 하나의 이런 단행본으로 만들어냈죠. 그래서 선생님은 이런 것들이 다른 작가들하고 좀 많이 차별화됐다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것도 지금 이성자의 예술가 삶인데요. 이성자 선생님에 대한 작품 세계를 어, 미술평론, 미술사가인 이지훈, 강영주, 어, 서울대 교수였던 정용목, 심상용, 이 네 분의 전문가들이 이렇게 이성자 선생님의 작품 세계를 파고들고 연구를 해서 발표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이 이성자 선생님은 그 선생님에 대한 이런 연구 논문이 제가 아는 것만 해도 벌써 이 석사라든지 이런 데서 그 논문이 뭐 너댓 편, 그래서 이성자 선생님을 연구해서 미술사를 가지고 석사 논문 받은 이런 연구자들도 많이 나오고, 그래서 이성자 선생님은 점점 이렇게 더 평가를 받는 거죠. 네, 선생님의 그 작품은 초기에는 뭐 약간 사실적이고 반구상이었던 이런 작품이었는데요. 프랑스로 건너가서 그 육십 년대 이렇게 프랑스의 유수한 화랑들의 이런 초대전을 받고, 여기 지금 보여주는 선생님의 작품이 육십 년대 하나의 대표적인 오작교라는 이런 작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작교를 상징하는 것들은 여러 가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여기 이 그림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이거는 정말 엄청난 무수한 점과 이런 것이 어울려서 하나하나 꼼꼼하게 그려진 굉장히 어떤 수공업적인 이런 거를 굉장히 그린 이런 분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오작교의 어떤 이야기를 이렇게 추상성으로 담아냈고요. 또 그 이후에 선생님의 뭐 가장 대표적인 이미지가 이런 이미지인데요. 선생님의 그 작품 이미지가 어떤 극지로 가는 사람들, 그래서 그분이 고국에 대한 그리움이라든지 또 우리가 한국을 온다든지 또 한국에서 프랑스를 가면은 우리가 그 비행기를 타고 극지를 이렇게 넘겨가면서 어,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선생님은 그런 거를 항상 머릿속에 두고, 그래서 그런 떠나고 또 돌아오는 이런 것들을 이제 그림에 담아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보여주는 걸 보면 어떤 약간 우리의 그 약 민속적인 문양 이런 거, 또 오방색 이런 거에 대한 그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선생님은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음향이라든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문양 이런 데에서도 어떤 이미지에 대한 출발을 해서 세계화시킨 이런 거, 그리고 여기 보여주는 우리의 민속적인 어떤 색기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색동 이런 것들이 사실은 선생님 작품 곳곳에 숨어 있고 이런 거를 더 확대시킨 그런 분이죠. 그래서 그분 활동은 그 이후에도 이제 많은 이렇게 언론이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국내에 지속적으로 이렇게 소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보면은 어 육십팔 년도 뭐 주간경향 창간호에 대한 기사인데요. 여기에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음? 어, 파리에서 돌아온 화가 이성자 여사인데, 내가 하는 일을 생을 창조하는 이다. 목판할 때 나는 나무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생님의 작품 세계. 그리고 또 선생님이 나중에 선생님의 그 작품을 고향이 진주이기 때문에 진주에다가 삼백 점을 기증을 해서 지금은 진주 시립 이성자 미술관이 개관을 했죠. 그래서 그 선생님의 작품이 이성자 미술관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요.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이성자 기념사업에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활동을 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저희 김달진 미술자료박물관에서 가지고 있는 이성자 선생님에 대한 자료를 우리가 팸플렛, 리플렛, 도록, 단행본, 뭐 신문 기사, 잡지 기사 이런 식으로 쭉 정리를 해서 이것들을 이제 열람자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성자 선생님에 대한 그 연구하신 분들은 어디 가서 이렇게 뭐 기사를 다 뒤지고 그렇지 않아도 여기 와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이제 이용자들이 많이 늘어나고요. 그래서 이성자 선생님은 어쨌든 우리나라의 그 추상화 일 세대 대표 작가로서 지속적으로 연구가 일어나고 또 이렇게 더 점점 평가가 돼가는 그런 작가로 우리가 기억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